이거 막 나오시는 외국인 분이 초상권 침해로 신고하면 나 벌금 먹어?
뭐 하고 있어? 아, 그 라이브 킨 거예요?
어.
<laughs>
그럼 벌금 먹어? 어떻게 돼? 큰일 나는 거 아니겠지?
뭐 카메라에 담기 싫다고 얘기하면 찍지 않으면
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이렇게 하면 바로 나 이제 아, 파리 그렇게 덥지 않아요. 그리고 파리는 지금 오후 7시 18분. 한국이 지금 몇 시야?
2시 18분.
아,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 주무시는구나. 얼굴 보여. 얼굴 별거 없어요, 지금. 얼굴에 별게 없어. 두광이 형 빨리 와요. 이따 뵈어요. 이따가 아니라 내일. 날씨 한국보다 훨씬 좋고 더울까봐 진짜 그거 걱정 많이 했는데 날씨는 한국보다 훨씬 좋고 또 뭐 정보 있어? 탁 트여 있어요. 일단 건물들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. 들어갈까 이런데?
커피 마실까?
응. 이거 근데 카메라 어떻게 돌려? 아. 또 인사드릴게요. 안녕.